이 시간에는 응답받는 비결이라는 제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굉장히 유명한 본문이죠. 주님께서 우리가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되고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그리고 믿고 기도한 것에 대한 응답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믿지 못하는 사람들을 교훈하기 위하여 무화과나무가 무화과나무를 저주하자 뿌리채 말라버렸다. 그러니까 철두철미하게 믿음 생활을 잘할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믿고 간구하는 성도는 반드시 응답을 받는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우리가 오늘 예수님의 생명력 있는 말씀을 듣게 됩니다. 어, 여러분, 길을 가다 보면 빨간 글씨로 크게 공사 중 이렇게 푯말이 붙어 있고 그 아래에는 조금 작은 글씨로 불편을 드려서 죄송합니다. 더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이처럼 우리도 아직 공사 중인 상태라는 것입니다. 완벽하지 않습니다. 또 병원에 가면 환자가 막 가득 넘쳐나요. 그렇다고 해서 의사가 어, 왜 이렇게 환자가 많지? 하고 불평불만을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어야 육신이 사는 것처럼 영적인 호흡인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가 끊어지면 우리는 곧 죽은 목숨이다. 영적으로 죽었다는 거예요. 살아있으나 살아있는 게 아니다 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가끔 출타를 하는데 여름에 얼마나 뜨거워요. 여러분 들어오시다 보면 앞에 화단이 있으면 그 화초들이 이렇게 꽃을 피우고 있고 자라고 있는데 이 뜨거운 여름에 하루만 물을 안 주면 어떻게 될까요? 시들시들 해가지고 다음날 되면 거의 살아나기 힘들 지경이 됩니다. 그것처럼 공급이 돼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교제가 있어야 된다. 우리는 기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이루어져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를 하는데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 어떤 영적인 유익이 없다? 응답이 없다? 그러면 우리가 기도할 필요가 없죠. 그것을 확신하니까, 유익이 있으니까 우리가 기도를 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십삼 절을 보시면 산을 옮기는 것 같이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 있다는 말이죠. 우리 앞에 산처럼, 태산처럼 큰 믿음이 있, 문제가 있을 때 믿음으로 기도하면 그걸 뛰어넘을 수 있다, 돌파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면서 사는 믿음의 성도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이죠. 말씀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응답받는 기도의 비결 첫 번째, 하나님을 믿으라. 믿어야 된다. 하나님을. 누구를 믿어야 되느냐? 하나님 믿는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대상, 돈, 자식, 명예, 뭐 사람을 믿고 이런 건 안 된다는 거예요. 믿음의 대상이 아니라 그들은 사랑의 대상일지언정 하나님처럼 믿음의 대상은 아니다. 어서 오세요. 하나님을 믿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을 보시면 사람의 힘으로는 불가능해도 하나님의 힘으로는 가능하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을 때 하나님으로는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이죠. 산을 움직일 만한 믿음. 이것도 믿음에서 출발한, 산을 움직일 수 있는 게 어디냐. 내 힘으로는 불가능한 것이 하나님의 능력으로는 못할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도 보시면 큰 확증을 주는 교훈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머슨이라는 사람이 말하기를 모든 사람의 열쇠는, 열쇠는 그 자신, 그 사람의 생각에 달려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동차 운전을 합니다. 후진 기어를 넣으면 자동차가 뒤로 계속 가는 겁니다. 그런데 전진 기어를 넣으면 앞으로 가는 거예요. 드라이브로 넣으면 앞으로 가죠. 요즘은 오토매틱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됩니다. 우리의 생각에 기어를 넣는데 후진 기어를 넣고 부정적인 생각을 넣고 하면 내가 계속 후퇴하게 되는 거예요. 내 생각에 마음에 전진 기어를 넣으면 나는 그걸 돌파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동차와 똑같은 그런 원리예요. 그게 바로 이제 내 생각이나 내 경험이나 의지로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는 거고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이 그 힘을 공급해 주시는 거죠. 첫 번째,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 믿어야 한다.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 응답받는 비결 두 번째, 의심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 끝부분에 보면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믿음대로 기도한 대로 그대로 그대로 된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대로 되리라. 앞에 보시면 단서 조항이 있는데 의심하지 아니하면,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절대로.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의심이라는 거는 가닥을 잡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는 거예요. 막 흔들리는 거예요. 바람에 부는 갈대처럼. 그걸 의심한다.
반대로 믿는다. 이건 흔들리지 않고 확고한 믿음의 뿌리가 있는 것, 확실하는 것. 믿음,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붙잡고 가는 것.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능력 주실 걸 믿고 목표를 성취해 나가며 내 능력을 보고 좌절하지 말고 주님이 주실 것을 믿고 나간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구한다라는 겁니다. 나는 약하고 무능해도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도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계시기 때문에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분의 힘을 덧입어서. 또 너희 안에 행사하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신의 깊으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 빌립보서에 이렇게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솝 우화에 보시면은 마법사 집 가까이에 사는 쥐가 고양이만 보면 무서워서 벌벌벌 떨고 있어요. 이걸 불쌍하게 여겨가지고 마법사가 그 쥐를 마법을 부려가지고 고양이로 만들어줬습니다. 그랬더니 이번에는 그 고양이가 된 그 쥐가 개만 보면 또 무서워서 벌벌 떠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이번에는 그 고양이를 개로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면 더 이상 두려움 없이 살아야 되는데 그 후에도 보니까 개가 호랑이만 보니까 또 안절부절 막 벌벌 떨어요. 화가 난 마법사가 그 개, 개를 갖다가 도로 쥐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너가 쥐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한 아무리 강한 동물의 몸으로 만들어줘도 너는 소용이 없다. 이렇게 말해줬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우리에게 강한 능력을 부어주셔도 우리가 약함을 던져버리기 전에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주님의 도우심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 자신만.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도 너는 강하고 담대하라 이렇게 하셨고 사도 바울에게도 디모데에게도 믿음의 담력을 가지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응답받는 비결 세 번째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십사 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 시작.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의심하지 말고 기도한 것은 이미 그걸 이룰 줄 믿고 받으라는 거예요. 그대로 된다라고 받으라는 거예요. 확신을 가지라는 겁니다.
내 생각이나 의지나 경험을 믿는 게 아니고 하나님 안에 내가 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믿으려고 막 최선을 다해서 막 밤잠 안 자고 노력해도 그게 믿음이 안 와요. 우리 주변에 보면 나는 예수님을 참 믿고 싶습니다. 믿어보고 싶은데 도저히 믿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이 머리로 예수님이 믿어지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는데 그게 어떻게 나를 위한 거냐. 믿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게 큰 틀에서 믿음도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주셔야 되는데 그 믿음을 받을 수 있는 것은 기도를 통하여 성령님과 교제하고 말씀을 통하여 찬양 중에 이렇게 하나님 만나야 돼요. 인격적으로. 그래야만 이 믿음이 들어옵니다. 그게 들어가기 전에는 다 뻥이고 거짓말 같고 사기치는 것 같아요. 세뇌교육 당한다 그래요. 이 교회에 나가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말씀 보고 하면 일 년 되고 이 년 되면 세뇌가 돼가지고 이제 자연스럽게 잘 받아들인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인격적인 교제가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믿고 안 믿고 자유예요. 자유. 억지로 내가 믿을 필요가 없어요. 믿음을 통하여 내가 거듭나게 되고 변화되고 내 삶이 바뀌고 내가 천국 같은 삶을 누리다가 실제로 천국에 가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것이지, 누가 보는 사람 때문에 뭐 보는 눈이 두려워서 아니면 내가 지옥 간다니까 예수는 믿어야겠다, 이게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능력을 우리에게 막 마구마구 쏟아 부어주신다라는 겁니다. 기도한 대로 그대로 된다. 정말 신나는 일, 일이죠. 얼마나 가슴 벅찬 일입니까? 아니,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내가 기도했는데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어? 내가 기도했는데 그 상황이 바뀌지 않아요. 그런 경우 있어요. 바뀌지 않는데 하나님과 나와의 교제를 통하여 내가 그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는 더 큰 기쁨이 나에게 임하게 된다는 겁니다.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그래서 내 안에는 평안이 임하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줄을 붙잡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는 것은 그대로 된다. 놀라운 말씀이죠. 요한복음 십오 장 칠 절에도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예수 안에 살고 그의 말씀이 온통 나를 사로잡으면, 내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면 나는 무엇이든지 하나님 뜻대로 구하게 될 때 그대로 이루어진다 라는 겁니다. 자기 욕심을 따라서 구하는 것 아니죠. 정욕을 따라 구하는 것이 아니다. 구해도 받지 못하는 것은 정욕 때문이다. 정욕으로 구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야고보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가 기도 없이 승리하겠다? 이거는 마치 내가 날개 없이 하늘을 날겠다라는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삼 절에도 보시면 이 성공의 비결, 승리의 비결, 축복의 비결이 나오는데 일을 행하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자가 이같이 이르노라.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겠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얻지 못하면 구하지 아니하며 구하고도 받지 못하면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함이다. 야고보서 사 장 삼 절에도 이렇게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영국 사람들을 크게 변화시킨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분이 기도를 어떻게 얘기했냐면, 기도는 이 아래에서 줄을 당겨서 하늘에 있는 큰 종을 하나님의 귀 밑에 울리는 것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였습니다. 기도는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게 한다. 그리고 내 모든 문제를 축복으로, 축복을 향해 들어가게 하는 동력 공장이고 문이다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두 절에 그 중요한 핵심 메시지가 있는데, 첫 번째 하나는 하나님을 믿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믿느냐에 따라 자신의 그 신관이, 신앙이 결정돼요. 그, 그 믿음의 칼라가 조금씩 다른 이유가 바로 그거예요. 종교가, 즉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그리스도교가 힘이 있으려면 확신이 있어야 된다. 확신이. 확신이 없는데 어떻게 믿겠어요? 믿을 수가 있겠어요? 확신하기 때문에 그 확신하는 데서 힘이 나오는 거죠. 우리 사도신경에 아까 고백했죠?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내가 믿는다. 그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는다라는 거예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내가 믿는데 내가 못할 게 뭐가 있어요? 그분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는데 그분은 못할 일이 없으시고 나에게 힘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한 가지는 또 뭐냐? 의심하지 말아야 된다. 의심하지 말라는 거예요. 의심하면 바람에 날려 요동하는 겨와 같다. 겨 힘없죠. 그 추수할 때 키로 이렇게 하면 풍로로 붙이면 알곡은 가라앉지만 날그지들은 뭐 그냥 죄다 흩어져 버리잖아요. 그거예요. 믿음도 천국문에 다다랐을 때 열매가 없는 사람은 견디지 못하죠. 오직 믿음으로 기하고 구하고 조금도 의심하지 말라. 의심하는 자는 마치 바람에 밀려 요동하는 바닷물결과 같다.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이런 사람을 가리켜 야고보서는 두 마음을 둔 사람이다. 그래서 이런 사람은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사람이다.
믿음이 없다라는 거죠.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 자신의 생각과 경험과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은 자체를 믿는 겁니다. 하나님 그분을 믿으며 주실 줄 믿고 의심하지 말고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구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반드시 응답의 역사가 나타날 것입니다.
아멘.
기도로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